네, 너무 너무 좋은 질문 감사합니다. <laughs> 바로 말씀하셨던 그 지점 때문에 사실은 제가 근 한 10년? 그러니까 공기인형이라는 정말 말랑말랑한 영화가 있었고 메시지도 있었지만 정말 그 안에서 사랑도 하는 그런 역할이었고요. 그 이후로는 사실 뭐 킹덤이라던가 비밀의 숲 그리고 뭐 터널 모든 영화들이 어떤 재난 아니면 의 장르물이 많았죠, 제가. 저도 사실 좀 그리웠었고, 그 어떤 말랑말랑함이, 그리고 저도 좀 지쳐갔었고 그리웠던 것 같아요. 이런 따스한 분위기, 그리고 좀 밝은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. 예, 뭐 도희야나 뭐 다음 소희나 이렇게 사회성 짙은 역할도, 그런 영화들도 했었고 한데, 사실 제가 영화가 갖는 미덕이라는 거, 근데 보는 사람, 관객들을 괜히 기분 좋게 하고 웃을 수 있게 하는 것도 정말 큰 미덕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영화에 대한 좀 뭐랄까 막연한 기다림이 있었고요. 그래서 하게 됐고, 제가 꼭 그렇게 재난물이나 장르물이나 이런 것을 선호해서 <laughs> 했다기보다는 예, 이렇게 가볍게 볼 수 있는 사랑 이야기도 좋아합니다, 사실.
이번에 배두나 씨를 보면서 입가에 미소를 많이 짓게 될 것 같아요. 네.
네, 진짜 하트 뿅뿅 <laughs> 상태로 영화를 찍었기 때문에 계속 아주 행복했습니다.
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